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 일이지만 이렇게 함께 하는 자리에 동참해 주신 데는 공덕이 있습니다. 공덕. 삼분지 이는 대중이 공부를 해준다고 그랬는데 서로가 상대를 도반을 수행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그래서 돕는 공덕이 있다고 말이에요. 우리는 공덕이 없이는 편안하게 살 수가 없어요. 행복하기까지 그만두고 편안하게 살 수가 없다. 공덕이 없이는. 우리가 행복하냐 행복하지 못하냐는 순전히 자기가 닦아온 공덕의 크기와 정비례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웃의 공덕은 뭐냐면은 이웃에게 도움되는 일이 공덕이에요. 이웃에게 공덕, 도움되는 일을 공덕이라고. 그런 일을 많이 할수록 행복한 삶이 열려갑니다. 그런데 특히 이 수행하는, 수행하는 일에 함께해서 서로, 어, 서로 성공할 수 있도록, 서로, 어, 하루속히 에, 시끄러운 사바세계 벗어나서, 어, 극락왕생할 수 있도록, 또, 어, 탐진치 삼독의 번뇌에서, 어, 벗어나서, 어, 해탈할 수 있도록 돕는, 에, 그런 일이기 때문에 법회 속으로는 수행 안 하더라도 법회에 동참하는 것은, 해주는 것은 큰 공덕이다. 이거 잘 새겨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오늘은 제가, 어, 늘, 에, 그 경 보지 말아라 그랬는데 불경 보지 말아라, 큰 죄악이라네요. 큰 죄업이 된대요. 왜냐하면 부처님 말씀이 경전인데 경전을 보지 말아라 하면 그게 되겠느냐 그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냥 경전 보지 말라고는 안 했어.
경전, 경전 어, 보는 것보다는 나무아미타불 어, 일념으로 염불하는 것이 더 수행에 더 도움이 된다. 그렇게 얘기했죠. 어, 경전은 봐야 돼요. 또 제가 경전 전혀 읽지 말라고는 안 했죠. 정토 삼부경 내지는 정토 오경을 예, 공부해라 그랬죠. 또 하지 말아라 한 이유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 나이에 경전 한두 번 읽어봐가지고 부처님 하신 뜻을 몰라. 아, 몰라요. 또 팔만 대장경이라는 바다보다 더 넓고 깊은 그 경전 속에 들어가가지고 무엇을 선택할 거냐 이 말이에요. 몇 권 읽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수고하지 말고 어, 정토 삼부경에 의지하고 어, 그리고 나무아미타불 염불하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여기 이, 에, 이게 이제 뭐냐면 인광대사 문초 청화록이라고는 그런 책인데, 에, 이 인광대사는 음, 어, 굉장한 선사예요. 선사고 또 강사고 율사고 그렇게 경율론을 다 공부하신 분인데, 에, 그거 다 내버리고 어, 염불 수행, 정토 수행으로 어, 성불하시고 왕생하신 그런 분이에요. 지금으로 백 년뿐이 안 된 분이에요. 백 년. 그 스님께서 염불 수행자들에게 에, 그 남기신 법문이에요. 이제 여러 부처님 말씀이나 그동안 조사스님들 말씀이나 그런 스님들 말씀을 모아서 어, 당신 의견을 붙여서 어, 정토 염불행자들이 바르게 수행하게 돕기 위해서 이러한 한 삼백 가지 그 정리해서 참고서로 남기셨습니다. 그 중에 제가 또 그 이것을 또, 어, 정리해서 이런 책을 만들게 한 또, 어, 스님이 정공법사라고, 어, 중국에 한, 한 이 주 전에 왕생하셨어요. 어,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그 정공 스님은 이 시대에 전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에, 정토 종의 스승이에요. 구십육 세에 열반하셨는데 그 스님도 평생을, 평생이 아니라 평생이지 뭐 거의 평생, 에, 경전 공부하다가 그리고 십칠 년 동안을 대만, 중국, 미국, 싱가포르를 다니면서 화엄경을 설하셨어. 화엄경.
서러시다가 그 탁 내버리고 어, 나무아미타불 염불수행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 최고의, 전 세계 최고의 예, 그 염불 스승으로 그렇게 인정받은, 추앙받은 그런 분이죠. 근데 열반하셔서 다비시각대에 하늘이 전체가 오색구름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예. 페이스북에 왔는데 그걸 제가 이렇게 저장을 해놨는데 안 나와. <laughs> 또 제가 컴맹이어가지고 언제 나오면 그걸 해서 어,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리가 한 삼백 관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사리가 나오죠. 아, 그런 분은 이제 분명히 예, 왕생하신 거예요. 그런 스님께서 어, 이 이제 인광대사 법문집에 또 당신의 예, 말씀을 보충해서 아, 이렇게 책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기에 에, 제가 주장하던 어, 또 우리 불자님들이 권장하던 어, 똑같은 말씀이 있어서 나도 그러면 굉장히 큰 스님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게 아니고 그러면 또 큰일 나요. 예, 이 중에 그러면 큰일 난다고. 근데 하여튼 에, 그래요. 제가 늘 아까 서두에 했듯이 경전 보지 말고 <laughs> 염불해라 그랬잖아요. 여기 그 말씀을 읽어드리려고 그래 내가. 에, 이제 인광 스님께 대사가 하신 말씀에 대해서 보충해가지고 어, 아까 얘기한 정공 어, 법사, 정공 큰 스님이 해주신 보충 법문이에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청나라 건륭 연간의 자운 관정대사께서는 청나라 시대에서도 매우 유명한 스님이시다. 그의 저작은 매우 많다. 그는 관경직지에서 우리에게 명백하게 일러주신다. 세상 사람의 업장과 죄장은 매우 무거워 일체 경법과 참법은 경, 경에서 가신 법과 참법, 참회하는 법이 있죠. 여러 가지. 참법은 모두 없애버리지 못하지만 업장과 죄장을 청, 경법과 참법에서는 다 없애버리지 못하지만 최후에 여전히 이 한마디 아미타불이 있어 죄장을 없애버릴 수 있다.
이 한마디 말은 쉽게 할 수 없는 말로 그가 이런 법문을 또렷이 알지 못하고 철저히 요해할 수 없었다면 어떻게 이 한마디 나무아미타불 부처님 명호가 이렇게 불가사의한 힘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업장을 없애고 번뇌를 끊으며 죄업을 소멸시키고 싶다면 다른 경전과 주문을 구할 필요가 없고 이 한마디 아미타불이면 충분하다. 일체 경전과 주문의 힘으로는 도달하지 못하고 방법이 없지만 최후에 아미타불 명호를 구할 수 있거늘 우리는 왜 아미타불을 사용하지 않는가? 예, 이 한마디 아미타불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가? 그래서 일심으로 칭념하여 염념마다 생각마다 끊임이 없어야 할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근데 이제 그, 음, 여기서도 경전을, 어, 경전을, 어, 그 부정하거나, 아, 무시하는 그런 말씀은 아니에요. 그렇게 아까 했듯이 바다와 깊고 넓은 그 많은 말씀 가운데 어떻게 찾아내 가지고, 어, 요기는 말씀 찾아내 가지고 이해하고 요달할 것이냐. 그리고 특히, 에, 업장을 소멸하는 데 있어서 언제 경전 구절을 찾아가지고 할 수 있겠느냐. 다 부처님 말씀이니까 다 업장 소멸하고, 어, 마음 밝히는데, 에, 꼭 필요한, 에, 꼭 그 해야 될 그런 말씀들이지만 그것을 전부 헤쳐가면서, 어, 찾아내 가지고, 어, 소멸, 업장 소멸하기는 또 마음 밝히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런 의미예요. 간단하게 아미타불 이 한마디면은 만사 오케이라 이 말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한국의 서산대사께서도 서산대사께서도 서산대사도 선사여 참선하는 참선의 도를 이룬 분이요. 그 스님께서도 나무아미타불 염불 권장하면서 나무아미타불 한마디가 팔십억 겁의 죄업을 소멸한다, 소멸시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팔십억 겁. 그런데 영평사 주지는 수천만 돈 했는데 아직도 업장이 두터워가지고 왜 중생노를 볼까요? 언젠가도 얘기 같은데 팔십억 겁 별거 아니에요. 아주 짧은 시간이에요. 중생이 중생인 때부터 지금까지의 세월을 세월에 비한다면은 각자 자기들이 살아온 세월에 비한다면은 팔십억 겁은 순간이라고. 엄청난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세월을 살아왔어요. 음, 살아왔어요. 그래서 팔십억 겁의 한 번 염불로, 한 번 나무아미타불로 팔십억 겁의 죄업을 소멸한다 하더라도 나머지 죄업이 억천만만만 겁의 죄업이 또 있다고 말이에요. 어, 그렇듯이 어쨌든지 에, 그 서산대사께서도 어, 그렇게 설하셨듯이 나무아미타불 이 한마디는 에, 팔십억 겁의 죄업을 소멸시킬 뿐만 아니라 모든 공덕을 이루게 하는 에, 그러한 또 위신력이 있어요. 아미타라는 이름은 그래요. 아미타. 부처님 이름은 그냥 이름이 아니야. 아, 자식 낳아놓고 장명가한테 좋은 이미지 또 뭐 잘 될 수 있다는 이름들 지쳐 그렇게 진 이름이 아니야. 부처님 이름은. 모든 부처님 다 이름이 특성이 있어요. 그 이름 받은 것이. 근데 아미타라는 이름은 중생 제도를 위한 마흔여덟 가지 큰 서원, 큰 프로젝트, 중생 행복을 위한 큰 프로젝트, 프로젝트를 세워놓고 한두 해 뭐 혹은 한 생, 두 생 정도 닦은 것이 아니라 수, 그것도 수 오겁 동안, 오겁 동안 닦았대. 오겁 동안 그 프로젝트를 연구하고, 어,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그, 근데 이건 뭐 요즘 말로 하나로 내가 연구라고 그러는데 수행을 그렇게 하셨다 그 말이에요. 그 마흔여덟 가지 서원 그리고 그 프로젝트라는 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오겁 동안이나 닦았어요. 마흔여덟 가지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겨우 이룬 것이, 겨우라고는 또 안 맞지. 극락세계를 건설하셨으니까. 오겁 동안 수행하셔서, 어, 극락세계를, 에, 그 건설하신 거예요. 그 사십팔, 마흔여덟 가지 프로젝트가 완전히 실현된 거다, 완성된 거다 그 말이에요. 완성되지 않았으면 극락세계가 없어요. 어, 그렇게 오겁을 닦은 공덕력이 아미타라는 이름에 녹아 있어요. 어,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은 보답받은 몸이에요. 그 보신, 에, 보신불이라고 그러거든요. 뭐냐면 보답은 뭐냐면 수행한 공덕 닦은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은 이름이 아미타예요. 그 이름 자체가 공덕 덩어리예요. 그래서 어떠한 그 이름 앞에는 어떠한 <clears throat> 어, 장애도 그 앞에서는 다 녹아요. 어떠한 업장도 다 녹는다 그 말이에요. 어, 이게 또 한 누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어떤 우리 신도분이 그 전에 제가 참선하는 중이어가지고 참선을 가르쳤더니 꿈속에서도 참선한데요. 근데 어디 꿈, 꿈에 어디 갔는데 막 도깨비 귀신들이 나타나가지고 막, 어, 다 끌어가려고 그래서 이먹고 이먹고 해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어. 그, 그전에는 이먹고면 뭐, 뭐가 좀 없어지고 그랬는데, 뭐, 그러는데 그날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관세음보살도 안 되고, 막, 지장보살도 안 되고. 그래서 내가 또 그 뒤로 참선 그만하고 염불하라고 그랬거든. 그랬더니 얼른 그 생각이 나가지고 아미타불 했대요. 나무아미타불. 싹 없어지대요. 싹 없어지대요. 음. 그래서 아미, 그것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큰 스님들 법문에, 에, 그런, 어, 마귀가 그런 귀신, 악귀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서 방해할 때에 이제 기도하는 사람 앞에는 이제 별 상스러운 일이 많이 나타난다는 것이지. 어, 어떤 이제 관세음보살, 그건 뭐냐면은, 에, 실제 관세음보살이고 지장보살이 부처님이 아니고 그 마귀들이, 마귀들이 그렇게 불보살님의 모양으로 와서 유혹을 한다는 거예요. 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들이, 에, 그들이 그들을, 어, 그 물리칠 수 있는 것은, 에, 아미타부처님. 그 꿈속에 관세음보살님 만났다고 좋아할 거 없어요. 그게 마귀일 수도 있어요. 마군일 수도. 그런데 아미타불로는 어떠한 신통이 있는 마귀, 마귀들도 귀신들도 아미타불 모양으로는 못 나타난대요.
예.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이 만나거든 그때는 절해도 돼요. 어, 저, 여러분 아미타 부처님이. 예. 그리고 이제 저렇게 손, 손 이렇게 했다더니 또 이렇게 한 손도 있어. 이거는 최고의 수준 있는, 어, 의식의 예, 고양된 사람을 제도하는 그 수인이요. 요것이 이제 보통, 보통 여기 있는 사람, 보통 사람, 여기 지금 또 어폐가 있는데 보통 중생들, 어, 제도하는 것이요. 요렇게 하면은 아주 저, 어, 동물 곤충이나 이런, 예, 그러한 중생들을 제도한다는 의미예요. 이것이 가장 맞다는 거예요. 아미타 부처님은 저기 바이러스로부터, 어, 부처 대, 대 직전의 보살까지 제도하는 분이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그래서 이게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제 아미타상은 중품 중생이라고 해서 이렇게 수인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나타나시면 이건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또는 아미타 부처님 그림을 많이 보셔. 어, 뭐 이십오 보살을 데리고 와서 중생 데려가는 그런 그림이 많거든요. 또 뭐더면 여기 가면 구품도라고 그런 데 가서 봐. 그거 자꾸 눈에 익혀. 그러, 그러한 아미타 부처님이 아니면은 절하거나 따라가면 안 돼. 그건 마귀한테, 에, 마귀의, 에, 말하자면은, 에, 노예가 되기 쉬운 거예요. 근데 아미타 부처님은 어떠한 마귀도, 어, 아미타 부처님의 형상으로는 못 나타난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은 이렇게 부처님의 부처님이에요. 부처님, 부처님. 최고의 부처님이다 이 말이에요. 아미타경에도 있잖아요. 어, 모든 부처님들이 찬탄하는 부처님이 아미타 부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본래 아미타 부처님 모든 부처님의 스승이야. 예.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을, 에, 그, 그렇게 어떠한 것으로도 참회가 어렵고, 어, 해탈이 어렵지만 아미타 부처님 한마디로 그 하나를, 어, 생각마다 끊이지 않고, 어, 염할 때, 염불할 때에, 에, 업장이 소멸이 되고 그리고 마음을 완전히 맑혀서 해탈할 수 있는, 에, 그러한, 에, 공덕력을 갖춘, 큰 공덕력을 갖춘 이름이 아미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쪼록, 어, 그 지금 이미 발심을 정토에 그 염불에 발심하셔서 이렇게 철야정진도 하시지만 거기 가해층 더 믿음을, 믿음이 없으면 수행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아미타 부처님은 이러한 분이라는 그런 굳은 믿음을 견지하시고 염불 수행을 착실히 해 나가시기를 권장합니다. 그러면 아까 염불하는 방식으로 어, 하시는데, 어, 이거 따라서 하시는데 에, 같이 하는 거예요. 내가 한 뒤에 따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녹음에 나오는 대로 같이 그거를 하시는, 하시는데 이름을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아미타 부처님을 생각해야 되고, 그리고 그, 어, 염불, 자기가 한 염불 소리를 귀로 듣는 거예요. 삼박자 맞아야 돼요. 입으로는 소리를 질러서 염불하고, 그리고, 어, 귀로는 자기 소리를 듣고, 그리고 마음 속으로는 아미타 부처님을 떠올린다 그 말이에요. 그렇게 하십시다. 일어나셔서 합장하십니다.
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같이. 같이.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 이렇게 요거에 따라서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요때 따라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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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